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이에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재밌었어요. 귀여움이 가득한 게임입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 풍으로 만들어진 월드가 참 매력적이었어요. 전투와 퍼즐을 푸는 형식에서 아쉬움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즐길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 리뷰로 넘어가 볼게요. 케나에서 역시 칭찬할 점은 그래픽과 연출이에요. 그래픽이 눈에 확 띄죠? 디즈니 애니메이션 연상도 되고 게임 중간에 보여주는 컷 장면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솔직히 케나를 보고 흥미를 크게 느끼는 부분일 겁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연상시키는 캐릭터들과 그래픽을 보고 살까 말까 마음이 동할 거예요. 그리고 케나는 그런 느낌을 잘 살려놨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대단하다고 봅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 풍으로 만든 게임들은 꽤 있어요. 성공한 사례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가 봤던 게임들은 원작에 힘입어 팬심으로 사게 되는 게임들이었지 그렇게 게임성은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케나는 케나가 원작이거든요. 이 게임 자체가 원작이란 말이에요. 원작에 대한 되새김질이 필요 없어요. 이 게임 자체로 첫 경험으로 다가오면서 디즈니 애니메이션들을 좋아하는 팬들을 만족시키는 느낌의 그래픽과 연출을 보여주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케나는 해내더라고요. 눈이 호강했습니다. 이 게임을 개발한 엠버랩이 원래 인디 애니메이션 제작자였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컷신에서 강점을 드러냅니다. 그래픽과 연출로는 깔 부분이 없었어요. 그 외에는 무난했습니다. 좋게 말하자면 그렇게 모난 구석은 없지만 나쁘게 말하자면 이 게임만의 특색이 잘 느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익숙하고 친숙한 진행 방식으로 플레이어를 이끌어 나갑니다. 케나는 탐험과 퍼즐이 같이 이루어집니다. 이동하는 과정에서 퍼즐이 등장하며 이 퍼즐을 품으로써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진행 중 풀리는 활과 폭탄으로 탐사 지역이 더 늘어나게 되며 퍼즐 또한 활과 폭탄을 이용한 퍼즐들로 변하게 되죠. 맵 자체가 아름다워서 탐사는 즐거웠습니다. 때로 멈춰서서 풍경을 바라보는 것도 좋았고요. 전투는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묵직해져 갑니다. 약한 공격, 강한 공격, 보호막, 패링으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활과 폭탄, 보호막 돌진 같은 것들이 추가되며 업그레이드 요소로 전투가 확장됩니다. 좀 놀랐던 게 이 게임 전투 난이도가 상당하더라고요. 보스전에서 얼마나 자주 죽었던지. 하지만 불합리하게 어려울 정도는 아니라서 보스들을 공략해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또한 케나의 전투는 전략적으로 플레이어가 풀어나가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부식령이란 존재가 나오는데 주인공을 따라다니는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맵을 탐사하거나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식령들을 이용하여 전투의 흐름을 가져올 수 있어요. 괴물들을 타격하거나 없애면 용기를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쉽게 말해서 스킬 게이지예요. 이걸로 체력을 회복하거나 아니면 적들의 행동을 방해해서 약점 요소를 쉽게 공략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어요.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몇몇 있었어요. 게임 속의 퍼즐 같은 경우는 풀만했으나 때론 직관적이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어드벤처성 장르라고 해도 이게 퍼즐이면 퍼즐이다, 이게 힌트면 힌트라고 사용자가 인식하게끔 유도는 해줘야 하는데 어떤 퍼즐은 맵이랑 너무 동화되어서 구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보상의 가치가 떨어지는 면도 있었습니다. 탐사를 함으로써 플레이어는 보상으로 기술 업그레이드 포인트와 부식룡에게 모자를 살 수 있게 되는 자원을 얻어요. 기술 업그레이드 포인트는 괜찮았으나 모자는 진짜 귀여운 거로 끝이더라고요. 부식룡들이 귀엽기는 하지만 그래도 허탈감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시스템적으로 허술한 점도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대시 후 점프 플러스 활 조준을 쓰게 되면 도약거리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후반부에 주어지는 보호막 돌진 플러스 활 조준을 쓰면 도약거리가 비정상적으로 늘어나서 캐릭터가 날아다니더라고요. 이걸로 어떤 구간은 퍼즐을 건너뛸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전투는 다양성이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겁니다. 기술 업그레이드 요소가 너무 적어요. 물론 이 부분이 케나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지만 잘 만든 뼈대에다가 살 몇 점 더 붙이면 좋잖아요. 거기다 업그레이드 요소를 늘림으로써 탐사에 대한 동기도 자극되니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은 엠버랩의 첫 번째 작품입니다. 그런데도 플레이어에게 매력을 어필하는 게임을 만들었다는 것을 보면 선방했다고 봅니다. 앞으로 나아갈 엠버랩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게임성으로는 무난하지만 보이는 것은 아름다운 한편의 애니메이션 세상 속으로 들어오고 싶은 플레이어들에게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